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고의 누락했다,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바로 사드 논쟁인데요. 사드 발사대 네 기가 국내에 추가 반입이 됐는데 대통령 보고가 누락된 사실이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자, 이현수 기자.
네.
이게 진상조사 시간도 오래 걸릴 줄 알고 그랬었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오늘 또 바로 발표가 나고 점점 더 이렇게 에스컬레이트, 뭐 갈등이 심화되는 분위기예요.
그렇죠.
어떻게 되는 일입니까?
사실 어제 저희 방송 시작할 때 이 뉴스가 속보로 전해졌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같은 시간 하루가 딱 지났는데 사실상 사드가 이 정부의 국방부와 청와대의 화약고가 됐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청와대가 이제 국방부가 사드 추가 반입에 대해서 보고를 하지 않았다, 조사하겠다라고 한 지 하루 만에 바로 의도적인 누락이 있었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거기에 국방부도 지지 않고 보고를 했다라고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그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된 국무위원들과 불러서 밥도 먹고 화기애애했었는데 이 갑자기 불거진 사드 공방으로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어떤 입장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장관님들은 엄연히 문재인 정부의 지금 내각입니다.
청와대는 사드 발사대 사 기 추가 반입 보고 누락과 관련 조사를 진행한 결과 국방부가 의도적으로 누락했음을 확인했습니다. 피조사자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서로 관점이 차이가 날 수 있고 어떤 뉘앙스의 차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어, 그러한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내기 추가 반입 배치 뭐 이런 부분을 삭제하라는 뜻이.
아, 그건 제가 지시한 일이 없죠. 그건 지시할 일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실무자들은 그 표현 속에 그것이 다 포함됐다라고 이렇게 봐서 숫자 표기를 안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현수 기자, 저는 저런 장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전현 정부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현직들인데 청와대는 의도, 고의적으로 누락했다라고 저렇게 바로 직설적으로 하고 현직 국방부 장관은 그런 일이 없다.
네. 그렇죠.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이럴 수가 있는 건가요?
지금 약간 청와대와 국방부가 진실 게임을 하고 있는 양상인데 가장 입장차가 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십육 일에 사실상 엔에스씨에 국방부가 업무 보고를 했는데 그때 누락이 됐다고 했고요. 청와대가 더 괘씸해하는 건 그 다음 날 이 신임 안보실장과 현 국방장관이 오찬을 함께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정의용 안보실장이 사드 네 기가 추가 배치됐다면서요? 라고 물었는데 한민구 장관이 그런 게 있었습니까? 라고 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민구 국방장관 오늘 출근하는 장면에 제가 국방부에 가서 직접 한민구 장관에게 질문을 해봤었는데요. 오전에는 출근할 때는 상당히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청와대에서 조사가 이뤄지고 있는 만큼 좀 난감해하면서 좀 출근길이 상당히 험난했었거든요. 기자들이 물어도 한민구 장관이
이현수 기자 표정이 굉장히 심각해 보이는 것으로 보면서는 험난했었네요.
네, 제가 따라가느라고 좀 힘들었는데요.
네.
그런 이렇게 말을 아끼는 부분이었는데 이 청와대가 오늘 오전에도 계속 강력한 브리핑을 내놓자 한민구 국방장관 저희 채널A 기자와 따로 단독으로 만나서 아니 제 얘기, 제가 그런 얘기만 했겠습니까? 라면서 사실 청와대에서 브리핑한 내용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듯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얘기하면 진실게임으로 가니까 내가 얘기는 안 하겠지만 정의용 안보실장이 그렇게 사드 네 기 추가 배치에 대해 물었는데 그런 얘기가 있겠습니까? 그 얘기만 했겠느냐? 라면서 사실상 반론을 펼친 겁니다.
자, 한민구 국방부 장관, 제가 그 얘기만 했겠습니까? 라는 발언, 할 말이 더 많다, 한 이야기가 더 많다라는 뭔가 암시하는 부분이 있는데, 과연 이 논쟁이 왜 벌어졌을까? 국방부랑 청와대 사이에서 두고 해석이 분분합니다. 일각에서는 청와대가 이번 기회를 기화로 군 수뇌부를 구도를 확 바꾸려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강병규 기자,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선배가 저렇게 현장에서 물어보는 동안 저는 좀 이걸 연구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이슈는 좀 아무래도 이슈로 해결한다고 이 청문회가 난항을 좀 거듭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드 문제를 좀 거론을 하면서 일단 이 정국을 좀 헤쳐가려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도 나올 수 있고요. 일단 수뇌부를, 군 수뇌부를 좀 조사하면서 일단은 구 여권과 관계됐던 그런 인사들을 좀 물갈이 하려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사자방이라고 그리고 이제 이후에 감찰에 들어갈 것으로 이제 분석이 됐던 것들이 있었죠. 그 이어서 사드 문제도 이제 뭐 이 사드 문제와 연관돼서 이제 군 인사들에 대해서 좀 어, 직접적으로 조사를 하면서 군 개혁을 좀 하려는 것 아니냐라는 메시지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현수 기자, 야권에서도 이거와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근데 사월, 지난달 이미 이십육일 날 사드 네 기가 추가 배치됐다라는 거, 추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미 언론 보도에 다 나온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네. 그렇죠.
근데 청와대는 늦게 알았다, 보고가 누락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이치에 안 맞는 것 같거든요.
네, 제 뒤에 있는 장면이 사실상 포착되면서 와이티엔을 통해서 포착이 되면서 이, 이 장면은 자료 이미지고요. 우선 와이티엔에서 이 장면 네 기가 추가로, 그러니까 두 기 이상이 반입되는 장면들이 영상으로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야권에서는 아니 이미 언론에 다 보도가 됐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럼 몰랐단 말이냐. 그러면서 국민의당 박주선 비대위원은, 비대위원장은 청와대와 정부가 눈뜬 장님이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저, 저 화면에 나오는 저 우리 뒤에 있는 사진은 미군의 씨 세븐틴 수송기로 사드를 실어 내려온 거고, 지금 화면 나가는 거는 당일 사월 이십육일 날 성주 골프장으로 반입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죠. 청주에.
예.
근데 저 영상 말고 추가로 세, 네 기가 더 들어온 거를
그렇죠.
어.
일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포착이 됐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야권에서는 아니 도대체 다 알고 있었는데 왜 대통령은 몰랐느냐라면서 오히려 이런 문제를 외교적인 상황과도 밀-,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이런 사드 문제를 일을 키워서 아마추어처럼 대응하는 게 아니냐며 문재인 대통령에게 화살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관련 발언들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안보와 외교적 대응은 허술하기 짝이 없는 아마추어 수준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홍석현 미국 특사와 이해찬 중국 특사는 사드가 몇 기 배치됐는지조차도 모르고 맨손과 빈몸으로 시진핑과 트럼프를 만나 외교를 한 셈이 됩니다.
새 정부 출범이 이제 이십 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국방부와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국가안보의 핵심 사안의 보고 여부를 두고 진실 공방을 벌이는 자체가 웃지 못할 코미디입니다. 마치 대통령이 의도적으로 국방부를 다그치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사실 사드, 사드 문제는 저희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중국이나 미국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있는 문제인데, 지금 최석호 기자, 우리가 유월 달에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이런 문제 국제적으로 어떤 영향으로 또 발전할 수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려의 시각이 나오는 것은 이게 지금 우리나라 국방 문제뿐만 아니고 뭐 사강 그리고 북한과의 어떤 외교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이렇게 국방부 대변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와 긴밀하게 협조를 했고 배치 과정 모든 조치가 매우 투명하게 이루어졌다. 이러면서 약간은 껄끄러운 듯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국도 사드 문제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엄중한 우려를 표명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중국 관영 매체죠. 환구시보는 사드 장비 추가 반입 보고 누락 사건의 파장이 한미, 한중 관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했습니다. 이 때문에 어떤 청와대와 그다음에 여야, 국방부 이렇게 좀 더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어떤 누구를 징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좀 더 대화를 통해서 우리부터 협조를 해나가야 한다. 이러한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국민들이 가장 바랬던 거는 빠른 국정 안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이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병규 기자.
네.
그러면 지금 나머지 서훈 후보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 그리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있는데 이 중에 누군가는 낙마를 시키, 시킬 것이다. 이런 걸로 봐야 되나요?
예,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임종석 비서실장이 처음에 일단 제일 야당이었던 자유한국당 정우택 어, 원내대표를 만났을 때 정우택 원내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강력한 야당이 되겠다. 네, 강력한 야당이 되겠다. 칼 갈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가 이제 좀 발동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전국 주도 차원에서 야당이 좀 견제를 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후보자들이 그런 워낙 뭐 다섯 개, 문재인 대통령이 내놓은 다섯 개의 기준 중에서 한 네 가지가 좀 결격 사유가 발견되거나 하는 등의 그런 명분을 자꾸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당에서는 뭐 어떻게 이거를 통과를 시킬 수 없고 무조건 이거를 좀 더 견제하면서 항의하는 그런 모양새가 된 거죠. 근데 야권이 그동안 뭐 후보자에 대해서 예, 이런 입장들을 쭉 밝혀왔는데 직접 한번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강경화는 절대 안 됩니까? 강경화 후보자는?
분위기가 상당히 험악하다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릴 수가 없고요.
음, 험악하다. 김상조 후보자는 어떻습니까?
의원들이 이제 그야말로 못다나 이제 뒷담화 저희 의원들끼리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면 이 두 분은 절대 우리가 용, 용서할 수가 없다.
네. 네. 아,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이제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예.
네.
한국당에서 자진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입장 어떠신가요? 위장전입 혹시 법인 거 모르셨습니까? 전혀 모르셨나요? 말씀하신 인사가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자유한국당 홍문종 의원의 지금 목소리 들어보니까 상당한 분위기가 험악한 것 같은데요. 바로 김상조 후보와 강경화 후보를 직접 겨냥하고 나섰습니다. 자, 최석호 기자.
네.
또 강경화 후보자 이번에도 또 거짓 의혹도 불거졌다라는데 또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그렇습니다. 위장 전입 논란 때문에 거짓 해명 의혹이 들었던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이번에는 딸이 설립하려던 주류회사에 아무런 상관을 하지 않았다 했다가 또 다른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것도 거짓 해명 논란입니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강경화 후보자, 딸이 설립한 회사 창업과 관련해서 아무런 개입이 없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강경화 후보자의 유엔 직속 부하이자 강경화 후보자의 장녀와 함께 주류 사업을 하려고 했던 우모 씨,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강경화 후보자에게 딸과의 주류 수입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보고를 했고 설명을 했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강경화 후보자가 딸에게 이천만 원을 빌려줬다. 이러한 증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창업에 개입한 게 없다던 강 후보자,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아직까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또 다른 증여가 있었는데 증여세를 탈루한 것 아니냐, 이러한 또 다른 의혹까지 나오면서 거짓말에 증여세 탈루 의혹까지 강경화 후보자 그야말로 난공불락에 빠졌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강경화 후보자의 애초 해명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전야 간의 동업에 대해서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전혀 부적절하다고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거를 엄마로서 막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네, 지금 강경화 후보자 관련해서는 이게 의혹도 의혹이 계속 불거지긴 하지만 해명도 진실하지 못하다라는 지적이 나오면서 좀 여론이 돌아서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실제로 강경화 후보자의 큰딸이 저랑 좀 나이대가 비슷한 편인데요. 그 제 동, 동료들, 그러니까 친구들에게 물어봤더니 이 이화여고란 데가 상당히 당시에 가고 싶었던 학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학교 진학 문제나 또 다른 이제 사실상 국적은 미국 국적인데 한국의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위장 전입을 했다라고 나오고 또 국적은 미국 국적인데 한국에서 증여세를 내지 않은 엄마에게 받은 돈으로 땅을 사고 또 사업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위화감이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강 후보자에 대한 의혹 그리고 여론의 악화되는 분위기도 나아지지 않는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강 기자, 이렇게 상황이 번지자 강경화 후보자 남편이 직접 또 이제 해명을 하고 나섰다면서요.
네. 예, 그렇습니다. 현장 기자들이 강경화 후보자 대했을 때 불리한 질문에 대답이 뚝뚝 끊기는 모양새가 좀 나왔기 때문에 좀 해명을 참 받기 힘들다. 해명이 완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좀 하는 게 현장 기자들의 평가였습니다. 그래서 뭐 해명이 완전치 않으니까 이번에는 남편인 이일병 교수가 나섰습니다. 일단은 친척집에 위장 전입을 했다라고 잘못 해명한 것, 이것에 대해서는 본인이 잘못 전달했다. 전화가 왔었는데 잘못 전달했다라고 예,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강 후보자는 거짓말쟁이가 아니다. 거짓말쟁이로 몰아가는 것은 어, 좀 안타깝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얘기하는 게 모든 게 자기 잘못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이화여고로 좀 전에 이현수 기자가 얘기했지만 그 또래의 연령층한테는 가고 싶은 학교였다라고 하고 강경화 후보자도 이화여고 출신인데 더더군다나 이희호 여사도 알고 보면 이것과 관련이 있다. 이화여고 출신이라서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사실상 디제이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의 그 영부인이죠. 이희호 여사도 이화여고의 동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예,
잠깐, 그러고 보니까 강경화 후보자가 이렇게 공직에 발탁되게 된 배경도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이 통역으로 발탁을 했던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대중 전 대통령과 강경화 후보자의 인연이 다시 한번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강 후보자는 천구백구십칠 년이죠. 디제이가 대선에서 당선된 뒤에 아이엠에프 문제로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과의 대화를 나눌 때 전화통화에서 통역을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외교부 특채로 뽑히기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아, 요번에도 굉장히 디제이와의 인맥이 좀 후보자로서 하는데 작용한 게 아니냐, 이러한 뒷말까지 나오는데 박지원 전 국민의당 대표는 훌륭한 인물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러나 국민의당 특위위원들, 청문회 특위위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첫째, 의혹이 줄을 잇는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그리고 특히나 칠 일에, 칠 일에 청문회가 열리는데 스스로 낙마를 하거나 김대중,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낙마를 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한번 준비를 해보겠다. 이러한 입장입니다. 결국 반드시 낙마를 시키겠다. 국민의당은 이렇게 벼르고 있습니다.
네, 동교동계와 인연을 생각할 때 그러면 누가 지금 만약 빗길설이 사실이라면 김상조 후보랑 강경화 후보랑 누가 더 위험하다고 보십니까?
뭐 야당에서는 둘 다 떨어뜨리겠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그 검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제가 취재를 해보면 아직까지 자료가 안 온답니다. 왜 자료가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자료가 안 오는데 좀 더 자료를 보강한다면 충분히 낙마를 시킬 수 있다. 그것이 야당의 입장입니다.
전 둘 다 낙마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장관을 임명하는 과정은 총리의 인준 과정과 좀 다르거든요. 이 본회의 표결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고 사실상 다시 한번 국회에서 반대를 하더라도 사실상 청, 청와대에서 다시 한번 요청을 하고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 사실 대통령 재량으로 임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지금 국정 운영을 하면서 첫 번째 이 인사에서 낙마를 시킬 것인가, 자진철회 또는 낙마를 시킬 것인가, 아니면 이 여론, 국정 기대에 대한 높은 여론이 있는데 그 여론을 등에 업고 강행을 할 것인가에 대한 청와대의 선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국정기대에 대한 여론도 또 도덕성도 모두 다 합격점을 받았습니다.